안녕하십니까. 내일의 주가를 알려주는 직장인 개미 포카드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 2월 17일 메지온 예상 최고가 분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힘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지온 예상 주가 분석은 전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금일은 내일의 예상 최고가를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15분봉과 5분봉만 보고 간략하게 내일의 예상 최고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5분봉 OBV 세력의 매집은 0.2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하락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MACD 주가 추세 방향은 0. 부근에서 하락 신호 와서 하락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곧 상승 신호가 나오고 상승 신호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시 상승이 반등이 나오지 않겠는가 예상하겠고요. 차트 분석사 5분봉 보겠습니다. OBV 세력의 매집은 0. 밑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하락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하락 신호가 나왔고요. 하지만 여기서 곧 상승 신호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겠습니다. MACD 주가 추세 방향은 0. 부근에서 하락 신호가 나왔는데요. 물론 하락 신호가 났기 때문에 약간 빠졌다가 다시 상승 신호 나와서 상승 추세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그러면 내일 예상 최고가는 이 부분에서 바로 올라간다고 하면 3%, 내일 약간 3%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바로 올라간다고 하면 이 부분 3% 금액에 찍고 최고가기 때문에 빠질 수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지금 이게 약간 빠졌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의 17만 1,000원 부근까지도 빠졌다가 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3%는 거의 5,000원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 17만 3,000원에서 2,000원이 빠졌다. 빠져서 다시 올라간다고 하면 17만 1,000원에서 5,000원이 플러스 되면 17만 6,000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17만 8,000원, 8,000원 또는 17만 6천원이죠. 17만 6천원을 찍을 것이다. 그래서 찍고 최고가기 때문에 약간 하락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내일의 예상 최고가를 말씀드린 이유는 내일 주식 매매하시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럼 금요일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물리신 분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있죠. 주식은 매도하기 전까지는 손실 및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말을 잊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좋은 소식도 들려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 견디시면 좋은 소식이 올 테니까 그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평단가가 올 거고 그 이상 상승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금요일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내일 성투하시고 좋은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